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. 안드레아. 그렇다. 지난 40여 년 동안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내가 추구했던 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고자 노력하는 것이었다. 언제부터였는지 모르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으로 인해 깊은 동요가 일었다. 그것은 타고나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노력에 의해 길러지는 것 같기도 했다. 천성적으로 누군가의 앞에 나서기를 좋아하고 뭔가 드러내려고 하는 에너지가 강한 편이다. 지금까지 오랫동안 나 자신을 관찰한 결과 그것이 타고난 것임을 깨달았다. 그러한 본성으로 인해 사람을 잘 끌어당기기도 했고 매력을 인정받기도 했던 것 같다. 그러나 같은 이유로 미움을 받기도 했고 거부감을 불러일으켰던 면도 적지 않았다고 생각한다. 언젠가부터 나의 타고난 성정이나 본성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필요가 있음을 점점 더 절실히 느끼게 되었던 것 같다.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다양하고 무한히 이어지는 경쟁 속에서 나 자신이 우위에 선 적도 있었지만 도태되는 경험을 하면서부터였을 것이다. 측은지심이 생긴 것이었을까? 사람을 좋아하니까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어서였을까? 종교적인 영향을 받았을까? 사람은 다 소중하다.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인간으로서의 나 자신도 제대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길 능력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.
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을 때 웃고 기뻐하는 모습이 참 좋다. 거기에서 매일 살아가는 활력을 얻곤 한다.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. 그것이 돈이 되었든, 지위가 되었든, 인품이 되었든, 명예가 되었든 말이다. 물론 그걸 이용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조종하고 흔들겠다는 생각은 아니다. 내 짧은 생각에 사회 안에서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좋은 것을 더 많이, 더 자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이다. 아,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? 내 말은 깊은 성찰에서 나오는 걸까?